예, 행원마을은요, 예, 장흥읍에서 북동쪽으로 있는 마을로서 마을 뒤에는 우암산이 있고요. 어, 전형적인 배산 임수의 마을입니다. 현재 칠십오만 평이나 되는 땅에 백삼십 세대 이백삼십 명이 살고 있습니다. 행원마을은 예전에 행원사라는 절이 있었다는 거고요. 그래서 행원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행원마을에는 살구나무가 유달리 많아가지고 행화촌이라고 불리다가 행원이라고 불렸다고 이렇게 합니다. 행원에는 뭐니 뭐니 해도 조선시대 때 육백 년 전에 아마 심는 것으로 추정되는 어, 전라남도 보호수 일 호인 비자나무가 있고, 그 아래에 사군대, 즉 어, 임금님을 생각하는 곳이다 해서 매일 아침 절을 올렸다는 사군대가 비자나무 바로 밑에 있는 것이 자랑거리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석천은 어, 우암산에서 어, 흐르는 조그만 개울인데요. 예, 마을 중심을 흐르고 있습니다. 예, 그 안에 예, 장흥 이씨가 이 마을 뒷산에서, 이 마을에서 살고 있다는 어, 장흥 이씨 세장산이라는 안강문이 쓰여 있습니다. 우리 마을의 중심이면서 예전에 우물터이기도 했던 곳입니다. 아, 여기는 어, 석천사이고 이쪽에는, 이쪽에는 석천서원입니다. 에, 석천사는 장흥 이씨 위대기 장군과 위대용을 주벽으로 모시고 있는데요. 어, 이분들은 임진왜란 당시에 이순신 장군과 함께 에, 왜란에 참여해서 어, 어, 싸웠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석천서원은 어, 조선시대 때 한학을 가르쳤고 저희들 어렸을 때 천자문을 배우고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예, 저희 행원마을에는 전통적으로 이어오는 문화가 장흥 행원마을 풍물, 벚, 벚꽃놀이 풍물패를 지속적으로 이어오고 있으며, 어, 그리고 장흥 보림문화제 때 에, 가장 중요한 키로 사용되는 에, 장흥 보림문화제 고싸움 줄달, 줄 당기기용 고 제작을 어, 지금까지 저희 마을에서 해오고 있으며, 매년 한가위 노래, 한가위가 다가오면은 귀향인과 마을 주민들 모두가 함께하는 한가위 노래자랑 대회를 지속적으로 이어오고 있는 마을이기도 합니다. 네, 마을 공동체 활동은 제가 오 년 전에 귀향해서 마을을 한번 둘러보고 마을 회관을 방문해서 보니 어르신들이 식사하시는 모습을 보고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뭘까 해서 전라남도 마을 공동체 사업에 공모해 가지고 저희들이 공모 사업을 삼 년 동안에 걸쳐서 받아와 가지고 약 이천만 원의 돈을 활용해서 어르신들이 함께하는 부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주요 포인트는 뭐냐면은 마을에 운동 지도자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치매 예방 교육을 한 시간 정도 하고 마을 주민이 다 함께 모여서 먹고 마시고 <laughs> 놀고 대화하고 하는 이런 부분이 가장 좋은 것이 아니었냐 이렇게 생각됩니다. 마을 공동체 활동으로 마을 경관 사업을 마을 주민들의 의견을 총, 종합해서 마을 들어오는 입구에 약 일 킬로미터에 되는 거리를 황금사철 이천백 주와 홍가시나무 천이백 주를 마을 주민 스스로가 울력을 통해서 다 심었던 것이 가장 뿌듯한 마을 공동체 활동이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마을 공동체 활동을 통해서 느껴지는 부분이 많은 부분이 좋아지는 부분이 예전에는 주민들이 마을 울력이라든가 공동체 활동에 참여하는 이런 부분이 많지를 않았었는데 이걸 통해서 저희 마을에는 이 마을 동산, 여기가 이곳이 마을 동산입니다. 마을 동산의 제초 작업도 주민 스스로 하고 이어서 좀 나가다가 보니까 마을 주민 스스로가 맨발로 걷는 황토길을 조성하자 해가지고 실제 주민들이 전부 다 나오셔가지고 어느 관의 도움도 받지 않고 했던 이런 부분이고요. 금년에 전라남도에서 주관하는 마을 공동체 행사에서 최우수 돌봄 공동체 마을로 선정돼서 상금 이백만 원을 받아가지고 마을 회관에 대형 티비를 하나 사서 기증하고 컴퓨터와 함께 해서 정말 보람 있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 마을은 삼 년 전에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 마을로 공모사업에 선정돼서 지금 현재 작업을 시작하고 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이 지나면은 저희 마을은 획기적으로 마을 안길이 넓어지고 어, 담장이 정비가 되고 빈집이 철거되고 지붕 개량을 하여서 변화된 모습으로 보여줄 날이 곧 다가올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며, 저는 이 마을에 이렇게 살면서 어, 청태전을 꿈꾸는 마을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마을 자원이 풍부하기 때문에 예, 가는 곳곳마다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둘러볼 수 있도록 마을을 예쁘게 예, 꾸며 나갈 수 있고, 마을 주민들이 모두가 함께해서 어, 행복하게 행원해서 원 없이 살 수 있는 이런 마을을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